오늘은 수아와 함께 장난감 도서관에 갔습니다. 거기에서 한 재미있는 놀이를 발견했는데요. 이름하여 빙글빙글 오리유치원. 오늘은 수아와 함께 빙글빙글 오리 유치원을 해보았습니다.
자, 수아는 무슨 팀 할 거야?
네모팀.
네모팀. 아빠는 그럼 빨간 동그라미 팀이야. 알겠지? 자, 몇 마리 찾기?
한 마리 찾기 할래.
안 돼, 세 마리, 세 마리. 아니, 한 마리 너무 빨라.
싫어, 싫어.
세 마리, 세 마리.
좋아.
수아, 준비. 수아 무슨 팀이라고?
네모.
네모. 나 아빠 세 동그라미 준비 시작. 동그라미 한 마리. 아니다, 네모네.
네모다!
세모. 서야, 내려놔야지, 다시. 왜 이렇게 안 나와?
네모!
오메.
나의 승리!
세 마리 다 찾았어?
응.
오, 대단한데.